네, 오늘 본문 말씀은요, 신자들이 <clears throat> 어쩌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소망하는 그런 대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러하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예, 여기서입니다. 이 말씀은 분명히 성경에 기록된 이제 약속의 말씀이잖아요. 그러하기에 예수님의 신적 능력을 갖기를 원해요. 어떤 부분? 능력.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시대의 기독교 신앙의 능력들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능력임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나타나지가 않아요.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도 신비한 능력을 가지려고 혹은 그것을 맛보려고 여러 번 혹은 간절히 기도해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분명 성경은 우리가 사모하는 능력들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마가복음 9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21절에서 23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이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이게 이제 내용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제 변화산에 올라가신 동안에 남아있던 제자들에게 어떤 부모가 귀신 들린 자기 아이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변화산에서 내려오셔서 직접 만나주시고 이제 치료를 해주세요. 귀신 들린 아이의 부모들이 뭐라고 했냐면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도와주소서 이렇게 간청을 하니까 예수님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또 한번 찾아보죠. 마가복음 16장. 마가복음 16장입니다. 17절부터 20절 말씀 보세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하시면서 어떤 표적이냐? 귀신 쫓아내고 새 방언 말하고 뱀을 집어 올리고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당치 않는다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예. <laughs> 우리에게도 이런 능력이 나타난다고 예수님께서 친히 선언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랑하신 여러분, 어떻게 이런 주님의 약속의 말씀 들으면 여러분 기쁘세요? 아니면 낙심이 됩니까?
아마 낙심이 먼저 들 거예요. 왜? 이런 능력이 안 나타나잖아요. 나타나면 그냥 이게 굉장히 기쁠 텐데 안 나타나. 나타나면 막 수시로 써먹을 텐데 그것도 아니야. 막 자주 했다 이거 욕만 먹을 것 같아. 사실 마가복음 9장에서요, 이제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치료해 주셨을 때 제자들은 못 쫓아냅니다. 예수님이 친히 치료해 주셨단 말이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로서 예수님과 같은 능력을 나타내지 못했다는 것이죠. 창피한 일이에요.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서 고치신 사건의 내용이 계속 연결되는 것에서 보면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에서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그럼 방법이라도 하나 나왔네요. 기도. 예수님께서 그러한 능력은 기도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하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자신이 감기에 들거나 자녀들이 무슨 열병이 들었을 때 이렇게 또 기도해보잖아요. 어떻습니까? 웬걸요, 안 나아요. 이게 혼란스럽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약속들을 우리한테 주셨냐 말이죠. 난 예수님 잘 믿는데 왜 하나님을 의심할 만한 이런 약속들을 주셔서 이렇게 혼란스럽게 하셨냐 말이죠. 근데 이제 오늘 우리가 본 말씀 중에 접근해야 될 어구가 있어요. 바로 나를 믿는 자입니다. 나를 믿는 자. 나를 믿는 자는 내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러면 또 질문이 생기죠. 그럼 나한테 능력이 안 나타나는 건 내가 예수님을 안 믿는 것인가? 또 이런 <laughs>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주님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인가? 그러나 결단코 예수님께서 나보다 더 큰 믿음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으셨고 또 충분한 믿음을 가져라 이런 말씀도 하진 않으셨어요. 다만 나를 믿는 자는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예수님께서 나를 믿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에요. 근데 여기서 그를 믿는 자, 예수님을 믿는 자는 앞서 마가복음 16장 17절에서 나를 믿는 자하고 같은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면에서 특별한 부류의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한다 하는 겁니다. 그게 뭔지 한번 생각해 보죠. 누가복음 10장 한번 찾아보세요. 누가복음 10장입니다. 17절 말씀 보시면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드디어 제자들에게 이제 능력이 나타나서 예수님께 돌아와서 자랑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귀신들이 항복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자면 이 배경이 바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 하고 왔을 때예요? 복음 전하고 왔을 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를 하고 돌아다니면서 능력이 나타난 것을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기에 더해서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세요. 18절 말씀부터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근데 우리 같으면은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잘했어. 역시 넌 내 제자다. 막 이렇게 막 칭찬할 텐데 그거보다도 먼저 예수님이 제자들의 그 말 이후에 했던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사탄이 너희가 복음을 선포할 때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뭐처럼요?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생명의 이름 예수를 선포할 때, 구원의 이름 예수의 복음을 전할 때 사탄은 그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으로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상대방 배려한답시고 또 그 사람, 우리에게는 한 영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께로 부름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저 상대편을 배려하고 저 사람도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고 존중해줘야 될 부분이 있다고 해서 그 사람에게 내가 뭐 굳이 예수님 얘기할 필요 있어 이러고 있는 거 아니냐 말이에요. 우리가 안 하기 때문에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그러니까 사탄의 능력이 제어되는 일을 우리가 못하고 있는 거다라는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선포되지 않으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늘의 능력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각이 차이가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선포되어지면 사탄도 능력을 못 쓰고 쫓겨나고 달아나고 힘을 못 쓴댔는데 우리는 그냥 입 다물고 있어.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나타내셨던 그런 능력이 이미 우리에게 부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타나는 거예요. 이 누가복음 10장 말씀과 마가복음 16장 말씀의 내용이 같습니다. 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게 마가복음 16장은 마지막 예수님께서 지상명령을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이런 놀라운 표적들이 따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하기 전에 이제 전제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15절에 나와 있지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이에요, 복음. 능력이 나타난 것은 뭐 할 때냐면 복음을 전할 때.
복음을 전할 때 그런 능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까지 오는 동안 보이셨던 모든 이 기적들은 이것은 단순히 놀라운 역사를 뛰어넘어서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뜻, 이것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포함하는 게 뭐라고 했어요? 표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표적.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6장 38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보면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왔을 때 어떻게 하셨냐는 것이죠. 나는 하늘로부터 보냄받은 자이고 하늘로부터 보냄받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능력, 이런 것들은 하나님 나라와 뜻을 위해서 사용할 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너희가 나를 봤을 때 나도 너희를 보내노니 너희도 그렇게 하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은 결코 자신을 드러내거나 자신의 능력을 나타내려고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어요. 보내신 자 곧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고 기적을 행하셨던 겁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기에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당연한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가장 중요한 일은 이적을 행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하기 위해서 하신 것이라는 거죠. 또 복음서 안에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은 어때요? 사도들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내용이 뭐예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뜻하셨던 것들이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했을 때에 능력과 함께 나타납니다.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하고 또 뱀에게 물리지만 어때요? 죽지 않잖아요. 왜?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들을 했기 때문에 그들이 불 가운데를 지나도 뱀에게 물려도 전혀 어떤 문제도 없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신자의 능력은 자기의 욕심과 자기의 목표를 이루어내는 방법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내는 방법과 수단으로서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목표가 뭡니까? 우리가 영적인 증인으로서 영생에 관한 증언자로 존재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세상적 차원에서의 승리가 아닌 돈 벌고 권세를 가지고 명예를 얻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주십시오 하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그 능력을 이미 우리는 부여받았으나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할 때 그때 나타난다 하는 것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은 영적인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혼을 살리는 것들, 그것입니다. 신자가 구할 능력이라는 것은 결단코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것을 위해서 매어 달리거나 아우성치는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분명히 성경이 약속하는 이런 모든 능력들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능력이 세상적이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하십시오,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죄악과 사망 권세 지배 아래 있는 저주받을 우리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은 자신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일을 위해서 하셨다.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하는 것, 그 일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가 나타내셨던 어떤 기적도 그를 인간적 차원에서 증명하거나 자신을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능력을 동원하신 적이 한 번도 없으십니다. 언제나 영생과 영원한 나라, 또 영적 세계에 대해서 그것을 위해서만 하셨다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2장에서 아주 간략하게 정리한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성도로 부름받는 순간부터 우리는 세상과 다른 그런 존재가 됩니다. 세상에서 손해봐야 되고 세상에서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그런 존재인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의 그 죽으심의 의미를 여전히 모르고 세상과 같은 것을 주십시오. 예. 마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입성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세상적 명예와 그런 권세, 이런 것들을 요구하고 있지 않냐 말이에요. 세상에서 권세와 명예를 갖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 차원에서 무엇을 구해야 될 것이며 무엇을 원해야 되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따라갈 거면 영원한 죽음을 따라가는 것 아닙니까? 세상에서 높임 받고 존귀 여김 받는 자리를 원한다면 주님의 자리는 어디 있겠어요? 주님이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서 이루어지냐 하는 겁니다. 아니에요. 나는 내게 세상적인 권세와 물질과 모든 것들이 있어도 예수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베드로의 세 번 예수님 부인을 놓치지 않은 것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세상적인 어떠한 것들을 풍성하게 가졌다고 내가 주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 수 있을 것이다? 여러분, 장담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이 영적 전쟁이에요, 이게. 베드로의 세 번 예수님 부인을 놓치지 않고 기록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어때요? 가룟 유다가 군사들과 함께 와서 예수님을 이제 잡으려고 하잖아요. 그때 베드로가 어떤 행동을 취합니까? 말고의 귀를 칼로 베어버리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셨죠? 예수님께서 말고의 귀를 다시 붙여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베드로야, 내가 하는 일은 내 아버지께서 하실 수 있는 일에 비해서 비할 바가 못 돼. 12군단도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 내 아버지인데, 그러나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예수님이 아는 것으로는 뭡니까? 잡혀가셔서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거거든요. 예수님께서 이제 어떻게 자신이 수난받아 죽고 부활하실 것인가를 제자들에게 알리자 또 베드로가 어때요? 주여, 이 일이 결코 당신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각도 안 하고 즉시 말씀하시잖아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아니하는구나. 이 자신의 요구와 필요, 세상적 명예를 얻는 것에 하나님의 능력은 절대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린 이런 질문을 자주 하죠. 예수님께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겠다 하셨는데 왜 응답이 안 되는 것일까? 거기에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이 전제하고 있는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15장 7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러니까 내 마음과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내 안에 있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과 일치되었을 때 우리의 기도가 응답된다는 말씀입니다. 왜요? 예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기 때문에 그렇죠. 영적인 시각에서 보면 우리는 이미 실력자고 영광스러운 자고 세상에 꼭 필요한 자들입니다. 우리가 없으면 세상이 어때요? 어두워요. 우리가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는 전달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신 여러분, 여러분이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신자는 영적인 시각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세상적인 시각으로 부와 명예를 얻는 내용에만 집착하지 마십시오. 부자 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의 얻음이나 누림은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그 은혜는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라는 것이죠. 우리를 부르신 것과 우리의 직책이 훼방받지 않게 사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신자의 삶에 대해서 세상적 차원에서 자꾸 구함이 아니고 영적 가치를 가진 자로서의 삶을 중요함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6장 한번 찾아보죠.
고린도후서 6장 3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3절에서 7절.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우리 입장에서 보면 원치 않는 매우 불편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있어서의 가치를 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특별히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여. 왜일까요? 8절 이하부터 보겠습니다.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면 그분이 소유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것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상속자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아버지의 것이 자녀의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처하라는 말씀이 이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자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신자가 구할 능력은 바로 이렇게 복음 전할 능력을 구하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 영적인 시각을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의 눈은 세상에 밝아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신자들의 분별력이 이제 너무 저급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부르심의 높음이 어떠한지를 잘 알지 못합니다. 그것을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는 좀 변해야 됩니다. 예. 기독교 2000년의 이런 역사가 흐르고 있으면서도 늘 되어지고 있는 이런 말씀들을 선포하는 것이 저도 사실은 좀 부끄럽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정말 정말 새롭게 되어지는 일을 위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것에 대해서 좀 자부심을 갖고 우리의 삶이 좀 변해져 가야 되는데, 이런 마음이 우리 안에 있어서 이러한 말씀이 우리에게 당연히 늘 새로운 것이지만 능력으로서 이제는 나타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었다고 단번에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 하지 못했을 때 뭐 낙심하거나 이러자는 게 아닙니다. 점진적인 그러나 이러한 영적 전진이라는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있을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삶을 늘 살아갈 때 가능한 것이죠. 근데 우리의 연약함이 뭐예요? 매일 넘어지잖아요. <laughs> 매일, 매일 승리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것만 매일매일을 지켜도 아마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복음의 능력이 어느 곳에서나 늘 나타날 것입니다. 무엇을 할 때? 오직 예수, 복음, 구원 이런 일을 위해서 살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 로마서 12장 한번 찾아보시죠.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좀 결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NIV 성경은 이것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Do not conform any longer to the pattern of this world. 그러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를 뭐라고 썼냐면 the pattern of this world. 이 세상의 패턴을 본받지 말랍니다. 세상에서 교육해서 주입되는 그런 세계관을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의 세계관은 어때요? 왜곡되어져 있잖아요. 그것에 사로잡혀 있고 그것으로 움직이는 우리들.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그리고 반복적으로 학습되는 이런 세계관, 시대적 변화에 반응하는 그런 신자가 되지 말라는 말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거는 be transformed by the renewing of your mind. Renewing. 그러니까 reset, reform. 완전히 새롭게 되라는 거예요. 어떤 것으로? 성경적 세계관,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라는 겁니다. 세상적인 것이 이 성경을 능히 덮을 수 없게 해야 되는 것이에요. 완전히 뒤바뀌어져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것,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을 지배해야 되는 것인데 거꾸로 되는 것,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Reform, 완전히. 그런데 이게 내가 마음 먹으면 되는 겁니까? 물론 그것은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성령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시도록 내어드리는 것. 내어드린 일을 우리는 매일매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성령님께서 성경적 세계관, 가치관을 가르쳐 주실 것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우리의 삶을 주의 말씀 안에서 새롭게 변화시키시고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시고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셔서 우리가 어떤 부름을 받았는지 그러한 부분들을 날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 눈으로 보여지는 세상적인 일과 시간들을 보내면서 영적인 시각을 놓치는 그런 일들이 이제는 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 마태복음 17장을 보시면 겨자씨 하나의 믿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어떤 내용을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냐면 산을 옮길 만한 믿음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거든요. 여러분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 가지고 싶으시죠? 아니에요? 저는 가지고 싶어요. <laughs> 그런데 왜 우리는 산을 못 옮길까요? 아마 믿음이 없어서일 겁니다. 예수님 믿는 믿음이 없다는 게 아니고 복음 전할 능력이 없어서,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그것에 대한 믿음이 없어서가 아닐까. 복음은 뭡니까? 영혼을 얻기 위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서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해보자고요. 산을 옮길 수 있다고 해봤자 교만, 자기 자랑, 세상적 풍요에 대해서 얻을 만한 부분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 뜻은 없어요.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없는 것이 안타깝지만 차라리 잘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 이적 후에 자신을 찾아온 백성들에게 너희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산 옮기는 신자가 있다고 해도 예수님 못 볼 겁니다. 자신도 시험에 들 뿐이에요. 말씀을 정리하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 능력을 구하십시오. 예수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능력을 구하십시오. 여러분의 사업과 직장 일터가 축복받기 원하십니까? 복 주시면 주를 위해 쓰겠습니다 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것을 영혼 구원과 복음 전하는 일들을 위해서 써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에게 물질적인 축복이 차고 넘쳐 마르지 않는 샘이 되게 하실 겁니다. 그런 뜻이 있다면 산도 옮길 수 있는 능력도 주실 겁니다. 또한 사도들처럼 살아보십시오. 예수님께서 행하신 능력들이 여러분의 입술과 손을 통해서 반드시 나타날 것입니다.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신 주님의 말씀 믿고 또 주어진 한 주간을 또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승리가 여러분의 것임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찬양하면서 한번 결단하면서 좀 기도해 볼까요?